이게 무슨 소리야? 이게 무슨 소리지? 설마 그 알들이 다시 일단 빨리 애들한테 알려야겠어. 얘들아! 마을이 왜 이래? 두둔. 어떡하지? 빨리 가봐야겠다. 빨리 뛰자. 얘들아, 왜 그랬는데? 어떡하지? 알 마왕들이 우리한테 왔어. 아무튼 그 알들이 이 마을을 파괴해버렸어. 마지막 희망은 너야. 알았어. 그렇다면 내가 가야겠다. 둔둔둔둔둔. 여기가 그 알군대 재단인가? 너는? 그래, 난 여기 연구당. 뭐야, 연구당하고 있잖아. 응. 그렇다면 여기가 재단이 맞나봐. 근데 이 알 재단에 알 마왕이 있다고 했는데 친구들이 여기 알 재단에 알 마왕이 있다고 했는데 빨리 저기로 가봐야겠다. 절벽이잖아. 어떡하지? 와! 으, 누군가 다 밀었는데 이상하다. 설마 그 알 아니야? 두. 넌 누구냐? 난 진화 로보 렉스프리다.
왜 만들어 와야 되는데 만들어 왔지?
진화 로보? 설마 그거. 설마 네가 연구당한 그 로봇이었냐? 그래. 아! 슝! 좁으니까 간다. 팅팅팅팅팅팅팅팅. 어떻게? 그렇다면 이야! 으아! 우와! 어떻게 저렇게 멀쩡하지?
그래.
왜 이렇게 멀쩡한 거야? 지면 안 되는데. 어떡하지? 그래도 이거는 못 버티지. 잘 가라. 타다다다다다.
나는 이거 빠져나온다.
후, 별것도 아닌 것이 무슨 소리지? 두두. 널 찾으러 계속 다녔다. 응?
나는 이제.